개인전이 유월 이십 며칠 제가 카톡에 또 다시 써놓긴 했는데, 어, 이십일쯤에 그 삼청동 국립현대미술관 뒷골목에서 이 주간 하니까요. 어, 사십일 갤러리에서 이 주간 하니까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트페어보다 어떻게 보면 개인전에서 편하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기에는 어, 더 좋아서요. 제 아는 후배들은 그렇게 개인전에 부르곤 하거든요. 십사억. 오늘 마지막 날이라 사람 많아요. 사억, 사억 오천. 이런 거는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 괜찮다. 아, 치즈는 어디예요?
치즈는요?
아, 어, 얘도 너무 귀엽다.
<laughs>
그 컨템포러리라는 게 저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요런 느낌. 요런 거.
음.
요런 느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느낌도 있고 뭐 예쁜 느낌도 있고 요런 것도 요런 것도 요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기 뭐냐 굉장히 컨템포러리하고 팝아트적이고 귀엽고.
contem 요런 거. 그치? 어, 어, 어. 저런 거죠. 어. 컨템포러리하게 이십, 삼십 대들이 좋아할, 응. 이십, 삼십 대들이 아! 이럴 만한 그런 거가 그 자꾸 전통을 가지고 오는 거니까 어쨌든 제가 전통을 재해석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아니면 뭐 음. 음.
그래서
뭐 이렇게
좀 더 신선하게.
세련되게 여기 보면 너무 세련된 작품들도 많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가도 좋고 귀엽게 가도 좋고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그쵸. 작품 괜찮다고. 어. 어, 어, 이번 이런 것도 새로 나오고 새로운 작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스타일이. 음.
이제 어, 그구나.
여기도
아예 따로.
음.
아, 예쁘다. 하미자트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트지인 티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laughs> 예, 지구십이. 안녕하세요. 아, 예. 그림을 그리다가 새로운 전시에 어, 옆에 누가 딱 적어놓은 작가님이더라고요. 그 나노 쟁반에 그린 것을 시작으로 해서 작업실에 우연히 자유로운 모습을 보고 있다가 아, 거울에도 그림을 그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거울에 이제 잘 그리기 시작한 게 삼 년 전부터입니다. 처음 싱가포르 아트페어에서 반응이 좋아서 미국에서 몇 개 작업을 하고 있던 중에 붙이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되고요.
네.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예.
결국은 그럼 자기 유명세를 통해 갖고 이 그림조차도 사업을 하겠다는 그런 인식으로 비춰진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작가들은 자괴감 느낄 수밖에 없죠.
아, 느낄 수 있죠. 당연히 그렇게 열심히 뭐 하시는 분들은 그냥 유명세로 그냥 끼 껴가지고 그냥 이천만 원 보내시면 끝.
하루에 몇 시간씩.
특히 그 신진 작가들을 위해서 열심히 막 발굴하고
예. 저 엠비엔 이동훈 기자입니다. 예.
아, 네.
보도자료도 열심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네.
이동훈,
보내주는데 막 백 명 넘는 사람들한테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전시할 때마다. 근데 몰랐어.
어,
내가 근데 저희 막상 열어보면은 한 개?
갤러리 강선.
기자, 기사 두 개? 이렇게 나와요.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예.
네.
알고 하면 더
네, 여기로 저희도 전시
아,
좋으니까.
소식
아까 설명은 많이 들었습니다.
어.
최진 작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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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응, 보내주시면.
보내주십시오. 예.
전시 소식 많이 보내드릴게요.
가깝고, 예, 이름은 알, 저도 갤러리 이름은 항상 알고 있었는데, 예, 예, 저 소식 알려주시면 제가 다녀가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기 저 오셨구나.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티비 갤러리랑
예.
예, 그거 프로그램 할 때
연결돼서도 한 거예요.
예, 예,
엠머니.
거기서 방송을 하고 저희 갤러리에서 일 주 전시를 하고 같이.
예. 아,
어떻게
대통령 후보 세 명이 와. <laughs> 사이즈가 되게 큰 거, 커졌어. 이, 이재명도 오고 뭐 다 와요. 여당은.
아, 그,
뭐, 송영길도 오고 되게 많이 큰 행사가 됐어.
제가, 저거,
작가들 그림 좋지 않아요?
예, 아유, 그, 멋졌네요.
여기가 에이스, 에이스 아닙니까? 저기 되게 많이 큰.
들어가자마자 큰데 계시네.